꿈을 가진 사람은 우선 건강해야 한다. 쇼펜하우어는 행복은 건강이라는 나무에서 피어나는 꽃이라고 했다. 꿈을 이루어가는 첫 번째 조건도 건강이다. 건강하지 않으면 꿈의 길은 한결 멀고 무거울 것이다. 건강에는 육체적 건강, 정신적 건강, 영적 건강 세 가지가 모두 필요하다. 그 중에 기본은 물론 육체적 건강이다. 몸이 튼튼해야 꿈을 향한 힘찬 발걸음이 가능하지 않겠는가? 꿈을 이루고자 하는 사람의 가장 기본이 되는 철칙은 자기 건강을 잘 관리하는 것이다. 몸이 늘 골골하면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더 큰 장애와 벽에 부딪히기 쉽다. 육체적 건강이든 정신적 건강이든 건강은 저절로 얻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.